당파씨를 캐서 이제 그늘에 말라서 보관해야겠습니다. 1년에 한 3, 4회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캐보겠습니다. 캐서 흙을 다 틉니다. 털어서 햇빛에 건조를 시키면 모든 대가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자동으로 떨어집니다. 떨어지면 이걸 또 말려놨다가 보관했다가 또 김장철 되면 또 심습니다. 김장철에 쓸 수가 있습니다. 햇빛에 잘 말려놨다가 보관했다가 가을 배추 심을 때 같이 심으면 당파를 먹을 수 있습니다. 햇빛에 건조시키면 파가 이렇게 마릅니다. 마르면 여기에 똑 떨어집니다. 그대로 보관해도 관계는 없습니다. 심을 때 잘라가지고 심으면 되겠습니다.
씨알이 굴러요.